자, 또 저장을 또 해주셔야겠죠? 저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 6차 가공이 되겠네. 6차. 그 다음에 B면, 내경, 황삭, 정삭 이렇게 되겠네요. 6차 가공 B면 내경, 황삭, 정삭입니다. 다 됐으면 저장. 그래서 또 파일 열기 하셔가지고 파일명 확인하시고 드릴, 황삭, 정삭, 황삭, 정삭, 홈, 나사, 내경, 황삭, 정삭 이렇게. 자, 얘는 이제 내경을 깎아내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정면 스케치 잡아주시고, 자, 요거 이제 wireframe으로 좀 볼게요. wireframe으로 봐야지 그나마 좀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아요. 아이고, 그래도 좀 헷갈리겠는데? 나사 때문에. 또 wireframe으로 보기 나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진행할게요. 자, 다 됐으면은 중심선을 좀 그려주시고, 중심선 하나 1차 그려주시고, 잠깐 여기 라인에 맞추면 안 되겠네요. 이건 잘못된 선택. 중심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외형선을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죠. 우선 수직선, 그 다음에 수평선, 그 다음 대각선, 그 다음에 수평선, 이런 식으로 도형을 그려줍니다. 자, 다 그렸으면은 여기 수직 라인과 점을 기준으로 해서 10mm. 잠깐 이게 뒤집히죠? 뒤집히면 안 되는데. 이거 문제가 있네요. 나사를 만드니까 여기 또 구속이 돼버리네. 조심하시고 요거. 여기 구속이 되네요. 보니까 나사에 조심하세요. 나사에 지금 끝점이 구속이 돼버려요. 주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중간에 17mm, 그 다음에 15mm 이렇게 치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제일 큰 파이 40파이죠? 40파이 직경 넣어주시고 40에 그 다음에 30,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형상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겠고, 주의할 점은 이거 좀 나중에는요, 이거 나사를 하기 전에 내경 황삭 정삭 먼저 할게요. 이거 나사를 먼저 해놓고 하니까 불편하네, 좀 스케치 작업이. 그리고 나사 부분에 이런 선들이 지금 구속이 들어가서 구속 안 들어가게끔 잘 해주시고, 근데 여기 잠깐 보세요. 여기 지금 그 드릴 요 날각도 여기 지금 너무 튀어나온 게 너무 작아요. 지금 이렇게 되면 가공하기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좀 더 깊게 집어넣을 거예요. 대략 한 3mm 정도가 현재 있는데 한 2mm만큼 더 집어넣을게요. 좀 이따 수정할 겁니다. 이거는 참고로 알고 계시고. 그래서 한 1mm만, 1mm가, 이게 1mm 정도 간격이 나오게끔 해줄 거예요. 여기는. 자, 우선 이렇게 작업을 우선 진행해 주세요. 자, 다 되셨으면은 이제 이걸 회전 컷 하겠습니다. 회전 스케 종료하시고 회전 컷. 이렇게 해서 이제 파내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wireframe으로 보시게, 아니 wireframe을 절단면을 볼게요. 절단면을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형상이 구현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요, 여기 드릴 자국이 너무 작아요. 크기가. 이렇게 작으면은 가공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얘를 좀 드릴 자국을 좀 더 키울게요. 그러니까 드릴 자국을 어떻게 키우냐면, 우리 여기 명령어 보시게 되면 파 20짜리 구멍가공 마법사 이 명령어의 피처 편집 가셔가지고 아까 가공 깊이를 42라고 줬는데 44로 좀 수정해 주시고, 구멍 가공 마법사의 피처 편집 가셔가지고 그 블라인드 형태에 있는 그 길이값을 44로 수정해 주시고 확인. 이렇게 구멍이 더 커지죠? 그럼 다시 한번 절단해 볼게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도 좀 불안불안한데 하여튼 이렇게까지만 해놓고 작업을 마무리 짓습니다. 지금 요 측정을 해보니까요, 여기 지금 드릴 자국이 16.67 나오는데 더 집어넣을게요. 이게 16.67이면 작은 편이거든요. 그러면은 아까 여기 구멍가공 마법사 가셔가지고 아까 44 집어넣었죠? 45까지 집어넣어요. 45. 1mm까지 다 집어넣겠습니다. 45. 그래서 여기가 대략 측정값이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20mm 나오네 이제. 20mm 낫겠다. 이렇게 맞춰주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여기 구멍가공 마법사의 피처 편집 들어가셔가지고 블라인드 형태에 있는 요 길이값을 45mm로 잡아주세요. 그래야지 CAM 작업할 때 무리가 안 갈 것 같아요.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이제 저장해 주시고, 자, 다 되셨으면은, 자, 파일에 새 파일 도면 확인 눌러주시고요. A0로 선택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찾아보기 하셔가지고 재료 선택 1차 선택해 주시고요. 자, 주의할 점 배율 1대1 1대1 배율로 잡아주시고, 1차 재료 크기, 그 다음에 view layout 가셔가지고 model view 2차 갑니다. 2차는 1차 가공 드릴 불러오시면 되겠죠. 2차 체크해 주시고 1대1로. 그 다음에 속성에 가셔가지고 안에 보이게끔 해주시고요. 숨은 선이든 외형선이든 보이게 해주셔야 되고, 이렇게 보이게 해주시고, 제가 보기에는 첫 번째 게 나은 것 같네요. 표시 유형이 첫 번째 거 요거 숨은 선 말고 그냥 실선으로 다 표현하는 거 있죠. 요걸로 표기해 주시고, 그 다음에 3차 또 불러오시고, 3차는 A면 황삭 정삭이죠. 이렇게 해서 또 불러와 주시고, 얘는 숨은 선을 표시하는 게 나을 것 같고, 얘가 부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왼쪽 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또 model view 3차 불러오시고, 얘도 마찬가지로 1대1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네요. 얘는 그냥 외형선만 볼게요. 요거는 숨은 선, 요 안에 거를 보이게 하면 더 헷갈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4차 홈 마찬가지 배율만 1대1로 맞춰주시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얘를 뽑아주는 게 좋죠. 입체도 얘도 뽑을까요? 형상이 복잡할수록 입체도를 추가시켜주는 게 좋아요. 작업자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나사죠. 이제 5차 나사 1대1로 잡아주시고, 똑같이 나사도 마찬가지로 투상도 하나 뽑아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이죠. 내경. 자, 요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요거는 절단하셔야 돼요. 우리 배운 거 절단으로 해서. 그래서 좀 복잡할 수가 있어요. 작업 방법이. 우선 투상도까지 뽑아 놓을게요. 뽑아 놓고 입체도까지 뽑아 놓고 얘를 절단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절단하는 방법은 우리 그거 쓰시면 되겠죠. 요거 부분 단면도. 부분 단면도 써가지고 얘를 싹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직경은 62에 반이니까 31 미리 보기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부분 단면도로 마무리 주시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까지 해서 이렇게 투상도 뽑아주시면 된다. 다 끝나셨으면 파일에 저장하시고 한번 그래서 도면화 작업에 저장하시면 되겠죠. 도면화 작업 4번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1차 저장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여기 파일 형식을 DWG 똑같이 도면화 작업 4로 저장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제 원본 저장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걸로 저장하라고요?
그 캐드 파일로 저장이 된 거죠. DWG.